자, 20번 문제. 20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건 솔직히 말하면 3등급 이하의 학생들이라면 버리는 걸 추천드리는 문제 중 하나예요. 뭐 특별하게 미적분에만 자신이 있는 학생들이라면 도전해 볼 만하겠지만 일반적인 방법으로 접근은 그렇게 쉽지 않은 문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fx는 파이 sin 2파이x, gx는 0 혹은 1의 값을 가지는 함수죠. 이게 hx가 fnx 곱하기 gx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는 연속이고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hx를 적분했을 땐 2의 값이 나오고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xhx dx를 했을 때 마이너스 32분의 1이 나온다. N의 값을 구하여라. 이런 문제죠. 솔직히 저도 풀면서 그렇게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20번하고 30번 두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요거 두 문제는 아직 기초가 제대로 잡혀있지 않는 학생들, 그리고 특히나 미분에 대한 이해도가 좀 떨어지는 학생들은 조금 풀기 힘든 문제가 아닐까? 미분과 적분. 그래서 20번과 30번 문제는 대부분 그래프로 접근하는 게 훨씬 쉽다고 볼 수 있겠죠. 자, hx부터 한번 그래프를 그리면서 조금씩 얘기를 해봅시다. Hx 파이 sin 2n 파이 x의 gx 이렇게 될 텐데요. 자, gx는 0인지 1인지 모르죠. 그러면 일단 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 그래프의 분석을 통해서 gx를 한번 추정해 봅시다. 그래가지고 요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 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2파이가 주기니까 2분의 1 x값이 아니다, n분의 1, n분의 1일 때 한 주기가 되게 되는 사인 형태의 함수, 최대값 최소값은 파이겠지만 최대값 최소값은 딱히 신경 쓰지 말고, 그러면 n분의 1에서 이렇게 한 주기를 그리게 될 거예요. n분의 1. 그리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형태겠죠. 앞뒤로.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중간은 2n분의 1 절반이니까 그럼 얘를 2n분의 2로 고치고 여기를 2n분의 3, 2n분의 4, 이런 식으로 해서 나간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쪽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마이너스 2n분의 1, 이쪽은 마이너스 2n분의 2. 자, 그러면 어차피 요 넓이들은 계속 다 똑같을 거란 말이야. 그럼 첫 번째 거, 제일 구하기 쉬워 보이는 첫 번째 걸 주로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0에서 2n분의 1까지 파이 사인 2n 파이 x dx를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럼 얘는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적분은 아니죠. 마이너스 2n분의 1에 코사인 2n 파이 x 이렇게 나오게 될 테고요. 안에 거 미분해서 곱해진 걸 생각해서 그걸 나눠주면 되겠죠. 그리고 사인은 적분하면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0에서 2n분의 1까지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주게 되면 2n분의 1 대입해주면 2n분의 2n 해주면 코사인 파이가 나오니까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가 돼서 2n분의 1이 될 테고요. 빼기 0을 대입해주면 코사인 0은 1이니까 마이너스 2n분의 1이 나와서 2n분의 1이 나오겠네요. 그럼 얘는 n분의 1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여기 넓이가 n분의 1이라는 걸 알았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조건에 의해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hx dx가 2라는 조건을 가지고 있죠. 근데 얘는 지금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니까 여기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여기에 넓이의 합이 2가 나와야 돼. 근데 이 n분의 1인 거를 양수 쪽의 개수를 다 세보면 n분의 1개마다 하나씩 있으니까 여기에 n개가 있을 거야. 그리고 이쪽에도 n개가 있을 거야. 자, 마이너스 쪽도 마찬가지로 n개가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도 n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계속 0이 돼서 0, 0, 0, 0 해서 1까지 하면 분명 0이 나올 텐데 2가 나오려면 n분의 1이 n개, n개 해서 2n개 있는 양수 쪽의 넓이만 나오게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래프가 그러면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gx가 1이고 fx가 0보다 작은 쪽에서는 gx가 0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얘를 없애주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그런 그래프의 모양은 결론적으로 한 주기만 그리죠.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그래프가 되겠네요. 이게 무한히 양쪽으로 반복되고 있네. 자, 그럼 이런 그래프가 된다는 걸 알았어요. hx가. 그럼 우린 두 번째 정보를 통해서 자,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xhx, xhx dx의 값이 마이너스 32분의 1이래요. 그러면 이게 x가 더 곱해진 거니까 그래프의 형태는 기본적인 그래프 형태에서 0에다가 x를 곱해도 아무 변화가 없을 테니까 x값이 점점 증가함에 따라서 처음에는 이렇게 됐다가 그 다음번엔 이렇게 됐다가 그 다음번엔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테고, 이쪽에서는 x가 음수가 되면 얘도 마이너스 쪽으로 가겠죠. 원래 그래프는 여기서도 이렇게 생겼었는데 x가 마이너스 쪽으로 방향으로 가면 얘가 마이너스로 바뀌게 될 테니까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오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계산이 조금 귀찮죠? 계산이 좀 귀찮아요. 자, 어떻게 해줄까? 하나하나 구해가지고 이거를 차근차근 전부 다 넣어봐서 이거의 규칙성을 찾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계산할 게 너무 많아지니까 애시당초 여기를 t라고 한번 놔보죠. T. 그러면 여기까지의 간격은 t 플러스 2n분의 1이 될 거예요. 그럼 integral t에서 t 플러스 2n분의 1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t 값을 제한해 주는 거죠. gx가 0이 아닌 부분 파트만, 이 부분은 생각을 안 해주고 이 부분들만 대입을 하면서 규칙성을 한번 찾아봐 줄게요. 그러면 x 파이 sin 2n 파이 x dx. 자, 이렇게 되면 얘를 적분해 주면 마이너스 2nx 코사인 2n 파이 x 요거에 t 플러스 2n분의 1 t 요거에서 빼기 부분적분이죠. 2n분의 1 코사인 2n 파이 x dx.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얘도 마찬가지 t에서 t 플러스 2n분의 1까지. 그럼 얘만 따로 적분해 줘보면 얘는 4n 제곱분의 1 sin 2n 파이 x 요거에 여기 마이너스 앞으로 빼줘서 그냥 플러스로 여기 있는 마이너스를 빼먹었었네요. T, t 플러스 2n분의 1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그냥 대입해주면 골치 아프니까 <laughs> t는 0부터 여기 0이죠? 0. 그리고 여기는 n분의 2, 아, n분의 1, n분의 1. 그래서 t에다가 n분의 0을 대입해보고 t에다 n분의 1을 대입해보고 이러면서 대입을 해보죠. 그럼 먼저 t에다가 0을 대입해보면, 이거는 계산을 하면 지면상의 관계로 좀 불편하니까 그냥 계산된 걸 그냥 쓸게요. 4n제곱분의 1이 나오게 돼요. T가 n분의 1일 때는 4n제곱분의 5가 나오게 돼요. T가 n분의 2일 때를 계산해 보면 이건 4n제곱분의 9가 나오게 돼요. 그럼 1, 5, 9, 위에가 4씩 커지고 있네요. 자, 양수 쪽 계산이 일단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걸 알았어요. 그럼 음수 쪽을 한번 해봅시다. T가 이번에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n분의 1부터 마이너스 2n분의 1까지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n분의 1을 한번 대입해 줘 보면 마이너스 n분의 1을 대입해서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4n제곱분의 3이 나오게 돼요. 그 다음 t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n분의 1 넣었었으니까 다음에 마이너스 n분의 2를 넣어주게 되면 얘 같은 경우 다 대입을 해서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4n제곱분의 7이 나오게 되고요. 그럼 요것도 4씩 간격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위에 거에서 계산을 해봤기 때문에. 자, 그러면 결국 얘네들을 다 더해준 값은 어떻게 나오겠어요?
자, 플러스 쪽은 4n 제곱분의 1 더하기 4n 제곱분의 5 더하기 4n 제곱분의 9 더하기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될 테고, 아래쪽은 마이너스 4n 제곱분의 3 더하기, 더하기라고 하지 말고 그냥 마이너스로 4n 제곱분의 7 더하기, 계속 마이너스를 쓰게 되네, 11 더하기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게 되겠어요. 정리가. 그럼 얘네를 다 더해줘 보게 되면 마이너스 4n 제곱분의 2가 잔뜩 존재하게 되겠네요. 이게 n개가 존재하게 되겠죠? 두 개씩 합쳤으니까. 이쪽으로 n개, 이쪽으로 n개인데 얘랑 얘랑 하나로 묶었고 얘랑 얘랑 하나로 묶었고 이런 식으로 해서 n개가 나오게 되면 마이너스 4n분의 2가 나오게 되는데 이게 마이너스 32분의 1이 돼요. 이 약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플러스 해보면 2n분의 1이 32분의 1이 나오게 되므로 n은 16이 나오게 되겠죠.